십육 세 미만으로 확대한 조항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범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대방이 미성년자일 경우 성인이 동의하에 성관계를 가졌더라도 형사처벌한다는 미성년자의 강간 조항이 있었습니다. 피해자 다수가 십삼 세 이상 미성년자였던 사건이 터지자 국회는 이천이십 년 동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연령을 기존 십삼 세 미만에서 십육 세 미만으로 대폭 올렸습니다. 미국과 영국 등 선진국의 처벌 수준을 따른 것입니다. 이에 강화된 조항으로 처벌 위기에 몰린 이들이 헌법 소원을 청구했고 사건을 담당한 재판부도 헌재의 위헌법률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성숙을 고려하지 않고 나이 기준으로만 일괄 처벌하는 것은 과잉금지 원칙 위반이며 상대가 십육 세 이상 십구 세 미만 미성년자일 경우 처벌하지 않는 것도 비례의 원칙 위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헌재는 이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미성년자 의제 강간을 다룬 현행 헌법 제삼백오 조 제이 항에 대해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재는 현재 조항이 아동 청소년의 성을 보호하려는 입법적 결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개인별 성숙도와 판단 능력을 계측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입법자는 나이 기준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국회가 기준 연령을 십육 세 미만으로 올린 것은 아동 청소년 상대 성폭력 범죄가 흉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균형성을 현저하게 상실한 자의적 법이라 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안에 따라 비난 가능성이 경미한 경우엔 그 책임에 상응하는 수준으로 형벌을 부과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